색!
아,
종민이 얼마나 외로웠으면.
그러니까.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나 봐.
너도잖아. 프란시스!
조민 1피.
아, 진짜 LP.
<laughs> 살려야
저 새끼 진짜.
아, 순간 좀비인 줄 알았다.
돼?
미안하다.
<laughs>
야, 순간 한조민인 줄 알았다. 미안하다. 나 순간 한조민인 줄 알았다.
한 번 더 죽으면 뒤지잖아.
조민아 미안해. 한조민인 줄 알았어. 오케이, 조민아 우리 싸우고 있어 지금.
오케이. 뭐? <laughs> Oh my god.
야, 씨발, 진짜 빨리.
아, 와, 막아!
아, 불법 와.
아, 오고 싶다고! 아, 망할!
아니, 씨. 아니, 길막 당했어. 아, 길막 좀.
알려주시옵소서.
아, 못 가겠는데 이거?
아, 진짜, 씨.
좀 제발.
아니, 아니, 망할! 아, 이거, 뛰기가 안 돼!
점프 잘 해봐. 그래.
와!